자, 이렇게 여러분 서로서로 어, 재즈 들으시면서 금방 오도록 할게요. 음, 금방 올게요. 후식 준비하러 올게요.
네? 샤브레 윗면 보여주세요. 아. 아. 와, すごい.
와우.
와, 샤브레는 앞면이 생명이죠. 아, 맞다. 자, 뒤집자, 뒤집자, 돌림판. 다 돌려라, 돌려라, 돌림판. 뒤집기 전에는 그냥 그건 줄 알았어. 그 뭐지? 우리 요새 그 감자, 그 포테이토, 그 미국 과자 이름 뭐죠? 그건 줄 알았겠네. 딱 이것만 봤을 때는 수입 과자인 줄 알았겠다. 그쵸? 우리 일본에 계신 시오짱이 한국 분들은 일본어를 잘 아시니 좋아요 이러시는데, 아, 어, そうですか.私は 고등학교 때 고등학, 고등학교 先輩 아니 학교가 뭐지? <coughs> 학교 다녔을 때 제이 외국어 foreigner 어, 日本 일본 日本人 음, 일본어 스터디해 모습니다. ありがとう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私は 땡땡 です 하고 잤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까지가 내 일본어 한계입니다. 어머, 윤미주님이 노잼이다 fuck you fuck you 이러는데, 어머 미주야, 내일 개각, 계약해가지고 화가 잔뜩 난 게야? 미주야, fuck you fuck you 노잼 이러는데 반사. 무지개 똥팔라카, 어, 무지개 핵동반사. 제가 스물두세 살 때 만약에 저런 시읍 비읍 시님 발님 저 채팅이 나왔으면 제가 이랬을 거예요. 이렇게 했겠지만 이제 시님 발님 이런 채팅엔 이제는 저런 거는 그냥 귀엽죠. 음, 그냥 키보드 워리어니까요.